알아서 뭐 계산하겠지 뭐. 야마하 FJR1300A. 아, 지금 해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큰일 났어요. 지금 오셨는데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어요. 떨어지기 전에 이 예리한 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각이 안 보여. 각이 안 보여 지금. 안 되겠다. 핸드폰 <laughs> 라이트를 써야 되겠어. 안 되겠어 이거. 여기는 보이는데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지금 이게, 아우, 제가 잃어버렸던 이거 세븐인가 이거는?
예, 세븐입니다.
아, 이거 딱 세븐이네. 이거는 딱 들어보니까 세븐 느낌이야. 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리 차주분의 <laughs> 핸드폰을 약간 이렇게 비춰서 좀 보여드리고 있긴 한데, FJR 1300 아는 형님이 타고 자주 오셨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익숙한 모델이긴 한데, 저 들어오실 때 진짜 제 아는 형님이 들어오신 줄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뭐 차주분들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흔치 않잖아요.
그렇죠. 예.
FJR 1300 모델 자체가 서울 시내에서 지나가다가 쉽게 볼 수는 없어요.
보면 정말 반갑습니다.
예, 예, 쉽게 보기는 어렵고, 사실 저는 또 지나가면서 저 MT-03도 사실 뭐 그렇게 많이 팔렸어도 지나가면서 사실 많이는 못 봐요. 실제로 저도 보면은. 근데 어쨌든 여러분이 생각하는 FJR 1300 모델에 대해서 좀 이런저런 제원이며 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 좋은데, 일단 차주분의 느낌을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.
그러면 이쪽에 앉아서 한번 그냥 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아, 뜸부세님 방해하시면 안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
제가 이번에 투어로 바꾼 거예요, 이거.
그런 거요? 아이, 그러지 마요. 자꾸. 그러면 나 이제 나 완전 거짓말쟁이 돼.
옆에서 아 이러고 있어요, 지금.
저번에도. 아, 안 돼. <laughs> 아니, 근데 이 FJR 1300, 원래 이거 타시기 전에는 바이크 변천사가 좀 대략적으로 어떻게 되시나요?
예. 스쿠터를 쭉 타다가 한 7년 전부터 이제 조금씩 CBR 250 올라가고 그 이후에 페이저 6S 타다가 이제 지금 와서 FJR 1300을 타고 있습니다.
예. 아, 예. 네. 아, 그러면 굉장히 많이 바꾼 건 아닌 거죠.
예.
네. 기변이 굉장히 심하진 않으셨는데, 근데 제가 봐도 체격이 굉장히 땅땅하신데, FJR 1300 자체도 얘가 지금 보면요, 굉장히 듬직해요. 지금 딱 보면은 제가 이 손으로 했을 때도 한 3뼘 정도 되는데, 통도 그렇고, 그리고 저는 그 형님 오셨을 때도 그런데 이 시트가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.
편하긴 할 텐데 이게 낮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또 앉으면 좀 높은 느낌이 들 것도 같아요.
두 다리가 땅에 안 닿습니다. <laughs> 까치발로 항상 다니고 있어요.
아, 이게 까치발로 되는구나.
예.
근데 좀 화면이 조금 껌껌한 거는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살짝. 아, 여기 지금 다시 지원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지금 지원 받아서 보여드리면 이 아까 시트 지금 여름용, 그죠?
예.
이렇게 시트, 네, 메쉬 시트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.
메쉬시트, 예.
시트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박스. 야, 제가 아까 그 카페에서 같이 좀 얘기를 하면서 이 사이드 박스에 온갖 중요한 물건들이 다 있다고 했는데, 아니 도대체 여기다 뭘 이렇게 꽉꽉 채워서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?
예. 비상공구부터 시작해서요.
아, 비상공구도 있고 텐덤자 헬멧 중요하죠.
예. 텐덤자 헬멧. 네. 네. 또 뒤에는 제가 제 물건을 실을 탑박스.
아, 그러니까 이 top box도 지금 보시면은 이게 몇 리터예요?
네. 40리터 조금 될 겁니다.
아, 40리터.
정확히가, 예.
이게 상당히 커요. 굉장히 크죠. 박스가 크고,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어떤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인가요?
편하면서도 또 달릴 때는 정말 빨리 달릴 수도 있고, 예, 장거리 투어에 있어서는 정말 편합니다.
아, 네. 근데 이게 이 FJR 타시는 분들에게는 좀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, 왜냐면 이 FJR을 타고 계신 형님이 얘기하실 때 주변에 같이 타는 사람들이 다 BMW인 거예요.
네. 예, 맞아요. 예.
근데 왜 BMW 안 타고 너는 왜 <laughs> FJR을 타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나 봐요.
예.
실제로 그런가요?
저는 들어보진 못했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이제 그 형님은 좀 주변에 그렇게 타신 분이 굉장히 많나 봐요.
네.
그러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약간 설명이 뭐였냐면은 알아서 누워진다. 눕는 게 너무 편하다.
음,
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 얘기를 하나 봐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 형님은 얘기를 하셨던 게, 아, 먼저 차주분 얘기를 드려야겠다. 그 다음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어떠세요? 뭐 누워지는, 되게 편하게 누워진다. BMW는 그냥 휙휙 편하다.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저는 BMW 1600도 잠시 타봤지만,
아, 예. 아, 타보셨구나.
누워지는 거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. 그냥, 예, 어떻게 컨트롤 하냐에 따라 누워지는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일제하면 뭐 내구성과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
아, 아, 예. 아,
이만한 게 없다고도 생각이 들어요.
음.
근데 이게 또 타시는 분들이나 또 설명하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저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예.
근데 네, 이번에 이쪽에 앉아서 한번, 아, 그러면은 그럼 BMW도 이렇게 타셨으면은 이 차이를 확실히 느끼시겠네요.
네.
차이를.
예.
근데 이제 그 형님 같은 경우에는 얘가 그래도 좀 덜 반응이 좀 더, 좀 디디 느낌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감성보다는 얘로 탔을 때 뭔가 내가 컨트롤하는 느낌이 있다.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.
네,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.
네. 약간 그런 느낌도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, 아, 그러니까 워낙 뭐, 그러니까 비교하자면 그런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좀 어떻게 좀 뭐 BMW도 타셨다니까. 어?
잠시 시승해봤습니다. 예.
아, 그러신가요?
네. 장거리 투어도 잠깐 시승해봤습니다.
아, 근데 좀 어떠세요? 얘 생김새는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예.
잠깐 얘가 형상이 어떤 거랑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저기 아저씨가 <laughs> 저기 아저씨 째려보고 있어. 아, 참. 형상이, 아, 근데 뜸북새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? 뜸북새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 근데 진짜, 진짜 넓다, 앞모습이. 제가 형님 오시면 항상 봤지만, 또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설명을 드리자니까 느낌이 또 새롭네요. 새롭고, 참, 처음에 이거 좀 무거워서 막 힘들다는 느낌 안 드셨어요?
네, 많이 무거워서 지금도 버겁습니다. 버겁.
아, 한번 여기 고바이길을 한번 같이 <laughs> 가셔야 되는데. 근데, 진짜 우람하네요. 얘도 진짜 우람하고, 지금 그러면 만약에 FJR을 안 타고 다른 투어러를 탄다.
예.
아, 그냥 FJR이 투어러에 속해 있는 거죠. 예.
저 투어러에 속해 있긴 합니다. 예.
속해 있는데, 만약에 제가 또 이걸, 아, 이런 질문은 좀 너무 급작스럽긴 한데,
네.
다른 바이크로 투어러를 바꾸겠다. 그러면은 생각하시는 바이크 있으세요?
동급에서는 생각해 본 게 없고요.
네.
만약에 조금 더 올라간다고 하면 BMK 1600 생각.
아, 그냥 K1600으로.
네.
이 동급은 너무 만족스러우면서 타시는 거죠.
네. 더 이상 바꿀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타는 바이크라고 생각이 딱 들고요. 왜 그런 질문을 하지? 이런 느낌이, 저희 동네가 좀 시끄러워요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, 바이크에 대해서, 내 바이크 좋아요. 이게 만족스럽게 타고 있어요. 이런 느낌을 제가 받을 수 있네요. 진짜. 이제 시동 배기음은 제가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이따 가실 때 제가 좀 다시 한번 들려드리고요. 야, 진짜.